자, MG 봅시다. 자, 양수 A에 대하여 함수 fx를 다음과 같이 정의하자고 했어요. 자, 보니까 일단은 너는 0이랑 마이너스 4를 근으로 갖는 2차 함수네요. 그쵸? 그 다음에 a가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죠, 지금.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4지. 그러면 얘가 요렇게 그려줘야겠네요. 요렇게. 근데 0보다 작은 쪽만 봐야 되니까 요렇게밖에 안 그려지겠네. 그치? 자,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0이랑 4를 근으로 갖네요. 그쵸? 그리고 얘는 또 기울기가 얘는 앞에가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해야 되니까 요렇게 들어가겠네. 요게 지금 fx입니다. 요런 거 그릴 줄 알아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요거는 개념 아카데미 했었죠. 자, f의 fx가 얘가 지금 fx가 된다는 건 이거 어떻게 푼다 그랬어? 여기 애를 fx를 뭐로 바꿔버려? 얘를 large x로 바꾸라 그랬어. 그래서 뭐로 바꿔? F large x가 large x다. 요걸 찾으라 그랬죠. 그쵸? 자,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있으면 y 얘가 결국 뭐예요? Fx랑 x랑 같은 거. 즉 y는 x랑 이 함수랑 만나는 점 그거 찾으라는 얘기니까, 그럼 여기다 y는 x를 그리게 되면 이렇게 지날 거 아니야. 그럼 몇 개에서 만나요? 하나, 둘, 세 개에서 만나겠지. 그치? 그러면 여기 값을 내가 알파, 다시 여기 값을 내가 알파라고 한다면 어차피 이게 얘랑 얘가 대칭이에요. 그냥 마이너스 바뀌었으니까. 그치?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알파가 나오겠죠? 그럼 여기서 나오는 x 값이 뭐가 x 값으로 가야 되지. 미안. 여기를 보는 게 아니고 요 값을 봐야죠. 여기가 마이너스 알파고 여기가 알파. 그러면 이 x 값으로 지금 나온 게 뭐 나온 거예요? Fx랑 yx랑 만나는 그 x 값이 지금 나온 게 요거 0, 요거 이렇게 세 개 나온 거잖아. 여기서 가능한 게 마이너스 알파, 0, 알파 이렇게 세 개가 나온 겁니다. 근데 사실 내가 구하고 싶은 건 fx가 아니, x가 아니고 뭐예요? Fx죠. 그쵸? Fx가 마이너스 알파거나 0이거나 알파가 되는 값을 찾고 싶은 거야. 그치? 그럼 뭐 예시를 들어서 뭐 알파를 뭐 해볼까? 뭐 알파는 10 정도로 해볼까요? 내가 그냥 임의로. 얘가 10이고 그럼 얘가 마이너스 10이고 얘가 0이니까 그럼 fx랑 y는 0, y는 0이면 뭐예요? Y는 0은 얘죠. 얘. 그 다음에 10은 한 이 정도로 해봅시다. 10. 그 다음에 마이너스 10 이렇게. 그러면 몇 개가 나와요? x값이? 1개, 2개, 3개, 4개, 5개가 나오네. 근데 뜬금없이 얘는 몇 개래? 7개가 나와야 된대. 에? 그러면은 이렇게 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치? 그럼 좀 더 줄여볼까? 확 줄여볼까 한번? 예를 들면 알파를 뭐 한 1 정도로 줄여볼까요 그냥? 그럼 어떻게 돼? 얘를 뭐 얘가 얼마인지 정확하게 모르지만 그냥 대충 해볼게. 여기가 1이라고 생각해볼게. 그럼 얘가 마이너스 1이죠. 그치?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번엔? 자, 근의 개수 찾아볼게. 자, 여기서부터 갑니다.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가 나오거든? 근데 또 7개래. 이거 안 된다는 얘기란 말이야. 그럼 어떻게 될 수밖에 없다? 아, 이 알파라는 애가 여기를 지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만나는구나. 그치? 그럼 결국에는 뭐다? 꼭지점의 좌표가 알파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쵸? 그러면은 일단은 꼭지점 좌표부터 찾아볼게요. 꼭지점 좌표는 뭐 이거 갖고 찾아도 되고 이거 갖고 찾아도 되는데, 뭐 그냥 여기 얘가 원래 0이랑 4를 지나내니까 여기 딱 대칭이니까 2에서 꼭지점 가질 거 아니야? 그래도 2 집어넣어봐. 그럼 어떻게 돼? 2a 곱하기 마이너스 2니까 꼭지점의 y좌표가 그러니까 2, 2, 얼마예요? 마이너스 4a니까 알파 값이 마이너스 4a라는 얘기거든 결국엔. 근데 아까 이 우리가 마이너스 알파 0 알파 이거 어떻게 나온 거야? 이게 어떻게 나온 거냐면 fx 여기 결과로 나온 거거든. 그치? 그러면은 아까 요렇게 생겼을 때 요점 그럼 어떻게 찾아? X랑 이 오른쪽에서 찾아봅시다. 요거랑 ax 그다음에 x 마이너스랑 같다는 거니까 날라가면 1은 ax 마이너스 4a. 그럼 x 값이 얼마가 나와요? 4a 더하기 1을 a로 나눈 거죠. 요게 알파 값이었단 말이야. 아까 여기 알파였잖아. 여기가 마이너스 알파였고, 마이너스 알파는 여기다 대입하면 마이너스 알파 나오겠죠. 그러면 결국에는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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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아야 된다는 얘기잖아. 그치? 그러니까 결국에는 4a 플러스 1이랑 누구랑 같아야 된다? 여기 a 나눈 거랑 이거랑 마이너스 4a랑 같아야 된다. 그치? 그러면은 여기가 들어가 버리게 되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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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여기는 마이너스 알파잖아. 그치? 그러니까 여기 마이너스 붙어야겠죠? 다시 얘기할게. 자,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알파였고요. 여기가 알파였습니다. 근데 내가 알파 값 찾았죠? 알파 값이 요거니까 마이너스 알파는 여기다 마이너스 붙여줘야 되니까 4a겠지. 그치? 지금 알파가 얼마가 나온 거야? 알파가 마이너스 4a가 나온 거야. 맞아? 근데 내가 구하고 싶은 거는 마이너스 알파니까 4a가 요게 돼야겠죠. 이해돼? 그러니까 얘 꼭지점의 좌표가 얼마예요? 얘 꼭지점의 y좌표가 이게 지금 구해보니까 아까 얼마였어? 요게 마이너스 4a였거든. 여기 y좌표가. 그러면 얘랑 얘랑 같아야 되는 거니까 4a랑 알파랑 같아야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알파가 얘잖아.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같아야 되는 거야. 그러면은 4a 제곱이 4a 플러스 1이랑 같아야 되는 거죠. 왜냐면 원래 이거였잖아. 이거였다가 a가 넘어간 거니까 이렇게 돼야겠지. 그러면 넘기면은 4a 제곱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1이 0이 될 거고, 그럼 근의 공식 써야 될 것 같죠? 그쵸? 근의 공식 쓰게 되면은 a분의 짝수는 쓸게요. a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ac 하게 되면은 9가 나오니까 결국에는 답은 4분의 2 뿔마 3이 나오겠네요. 그쵸? 잠깐 뭔가 이상한데? 내가 계산 잘못한 것 같은데? 4, 아 8이죠. 8. 아이, 잘못했다. 왜냐면 이게 반띵하면 2니까 그거 제곱이니까 4에다가 4 더하니까 8이지. 그러면 여기가 3이 아니고 2루트 2가 나와야죠. 그쵸? 맞죠? 그러면은 2로 나누게 되면은 2분의 1 뿔마 루트 2 이렇게 나오겠네. 그쵸? 근데 a 값이 아까 뭐라고 했어? 양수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는 안 될 거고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플러스로. 그러면은 p 값이 2분의 1, q 값도 2분의 1이니까 둘을 더하면 답은 얼마? 5번이 되겠네요. 그쵸? 좀 어렵죠? 그쵸? 됐나요? 여기까지 할게요.